아, 왜 그래? 아,
아, 형 밟아야죠, 형님.
아, 그거, 야, 아, 일단.
우리 십 년을 기다려서 온 건데.
아, 진짜, 씨.
음.
여기가 진짜 같아.
음.
내가 아까 키 크다고 뭐라고 그랬잖아.
쓰리 영포티 교토로 가다. 아니, 안 보인다. 역광 됐어. 교토역에서 교토를 가야 되는데 버스를 못 타고 있어요. 일단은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서 밥을 좀 먹고 출발해 보는 걸로 해볼게요.
어, 이건 뭐야?
오, 여기 맛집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어, 우리 큰형님. 카메라 때문에 정신 나가신 큰형님.
아, 어우, 씨, 이게 아, 한국 캔 예비, 예비스하고는 차원이 틀린데?
난 요, 요, 요게 맛있더라고. 요 맛이.
어우, 씨.
되게 다른 맥주보다 좀 꼬, 꼬숩다 그래야 되나? 보리 맛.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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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좀 부드러운 느낌, 그거. 어.
에비스 맥주 맛은 어때?
아, 예비수. 잠깐만, 이걸 이렇게 쳐다보고 하면 안 돼. 자연스럽게. 아, 예비수의 맥주 첫 맛은 이 어머니가 끓여주는 이 누룽지의 구수함이라고 할까? 왜 한국엔 이런 맥주가 없는지. 아, ちょっと待って.
너 너무 방송 톤 아니야? 야, 우리끼리 보는 건데 왜 이렇게 방송을 해?
야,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막 이것저것 해보는 거야. 잘 모르니까.
코 보면은 신전인지 알겠다.
동남아에서 맛보지 못한 에비스.
아.
주말에 북한산 가는 것도 아니고.
교토 가는 버스줄.
뒤에 있는데 그런 느낌. 태진이가 운전. 예, 한국 같으면 왼쪽에 있으니까 태진이가 운전한 거야.
저희는 결국은 버스를 안 타고 택시를 타기로 했습니다. 이제 교토 왔습니다. 교토의 번화가, 우리가 꼭 와봐야 될 곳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고!
어디 가냐? 없었어? 어. 커피 뭐 드실래요?
에스프레소도 있나?
어. 이거는 정도.
애들 찍어봐, 애들 먹는 거.
어?
귀엽다, 귀여워.
어, 너무 예쁘다. 이거 한 번씩만 찍고요. 어린이들 여기 한번 찍어주고. 교토 할로윈 파티랑 거의 맞네요. 성룡이 친구를 <laughs> 소개합니다. 다시 시작된 일본거리 투어. 밥집 찾아 삼만리. 용용스와 큰형님. 불의의 사고로 지금 어깨가 찢어져가지고.
유튜브 데뷔 하시겠어요?
<laughs> 오, 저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 거인 나오는 그 뭐지? 진격의 거인? 그 얘기? 아, 화려함의 일본 거리. 뒤에도 한번 찍어주시고. 아우, 좋아요. 오, 야, 야, 이거, 야, 성룡아, 오만 원에 소고기 이렇게 못 먹지 않아? 우리나라? 아, 이거 먹고, 먹거리 있어. 이거 지금 딱 먹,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성룡아, 여기 어디라고?
내가 지금
신사이바시? 도톤보리? 돈토보리. 돈토보리? 도톤보리.
도톤보리.
네. 여기가 오렌지 스트릿이라는 곳에 말콤 엑스 형님과 <laughs> 지하철표를 두 번이나 잘못 사가지고 큰 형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어, 이거 젊음이 느껴지네.
오렌지 스트릿. 어. 성룡아, 여기도 편집샵인가봐. 신발 이쁜 거 되게 많다. 어. 자, 이제 오렌지 스트릿으로 리뉴얼된 간판과 함께 글리코상 약 백 년 전에 마라타, 마라톤을 하다가 힘들어서 포기하고 잠적했다가 다시 나타나셨다는 마라톤계의 전설 글리코 아저씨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만난 글리코 아저씨.
네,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오사카성을 네, 갈 예정이라서 네, 오늘은 좀 충분히 이제 체력을 회복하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책을 쳐주는 이유가 일본은 손으로 잡아. 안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먹어봐.
가자.
여기도 있나 보다. 우와.
내가 찍어줄게.
성이 돌로 지은 성인가?
사진 찍는 거야?
앉아서 찍을까?
아, 이게 얼굴이 너무 어두워.